안녕하세요, 재은이에요. 제가 오늘은 봐봐, 내가 맞췄잖아. 짜잔.
쪼가리 뭐야? 맛있겠다.
이게 저 처음에 그 피자인 줄 알았거든요. 일단은 <laughs> 엔지입니다.
아, 저기요.
아니, 뭐, 먼저 뭐부터 먹어볼까?
부추전이요.
부추전이요? 이건 부추전은 쉽게 볼 수 있는 거죠. 근데 김치전은 쉽게 볼 수 있긴 하지만 만들어야 돼요.
이게 무슨 소리야?
그런 말이 있어요. <laughs> 부추전은
부추전.
진짜 부추 맛이에요.
재은아 혼자 먹으면 맛있어?
음.
재은이 세뱃돈 목표가 얼마예요?
십만 원.
십만 원?
세뱃돈 받으면 엄마 드릴 거야?
아니, 안 줘.
아니, 없어요.
아, 한 입. <laughs> 제가 세 살 때부터 김치를 먹었대요. 물에 씻어서. 그리고 제가 십 개월에 걸었대요.
십 개월을 걸었다고?
이모는 뱃속에서 걸어 나왔어.
이모는 두루미가 갖다 줬네. 땡동. 애기 왔어요.
나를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!
이번엔 털 많은 아저씨가 안 가. <laughs> 수염, 수염 있는 아저씨.
수염 하나도 없으신데?
소용없어.
있어. 남자들은 턱이 다 까끌까끌.
어쩐지 내가 까끌까끌하더라.
응? 응? 응?
오늘 재은이 만난다고 면도를 했더니 <laughs> 오늘 조금 부드러워.
오늘 이모들이 이상해요.
오늘
<laughs> 손으로 주워가죠.
뭐라고 한 거예요?
<laughs> 아니, 아니, 나 요즘에 혀가 자꾸 고여.
한국어예요? 뭐요?
왜? 왜?
접어서 입에 다 쑤셔서. 재은이 피자도 접어서 먹어?
응.
아, 역시.
왜? 음. 근데 왜, 왜 그런 거야?
미안.
<laughs> 오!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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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어도 맛있는 천이에요?
<laughs>
몸에 물고기가 사시나 봐요.
오, 여기도 바삭한 게 있고.
저기가 정수리 냄새가 나가지고 고개 좀 들어주시면 안 되나요?
길이 여러 개 나네요?
<laughs>
어?
자요, 이거 조금만 주시세요.
예.
음?
김치전 내가 다 먹어야겠다.
음, 음. 내가 먹을 거야.
터미네이터야?
머리 길었을 때 한복 입, 입은 거랑 머리 잘랐을 때 한복 입은 거랑 뭐가 더 예쁜지 로그인 되면은 댓글로 해주세요.
수정과 안 먹어봤지?
응.
줘봐.
물이야. 물. 응. 아, 저번에 그 계피맛 그때 젤리.
음.
아,
아니야.
나는 그거 맛있었는데?
나도.
이모 하면서 빽 하면서 화장실에 가서 빽.
맛없어? 맛없어서 기절.
근데 동백꽃 필 무렵. 근데 동백꽃 필 무렵 다 봤어?
아니?
이제 끝났어.
스포하지 마.
나 볼 거니까 말하지 마.
야, 이거까지밖에 안 봤단 말이야.
나도 볼 거야.
음, 스파게.
안 돼.
내 그. 아니라고. 내 그.
아.
아니 동서남북. 그 뭐지? 그 끼. 끼쟁이 아니야. 다른. 아니 동백꽃. 아니 아직 얘기 안 했어. 많이 먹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쟤 이름 소프라노 같아.
소프라노.
이하 간다 간다. 아, 똥 마려 똥 마려. 더 이상 참을 수 없어. 똥 마려 똥 마려. 더 이상 참을 수 없어.
세뱃돈 필요 없어요?
어, 새뱃돈 주세요 좀. 엥, 까먹을 뻔했네. 새뱃돈 주세요. 안녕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!